어, 방금 오셨던 손님의 씨씨티비 기록이요? 어쩐지 두 분 다 빨리 클리어하시더라니. 역시 대단한 분의 친구답군요. 네, 사실 그분이 한 달 전에 메일로 이 밀실 설계안을 보내주셨거든요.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여겼죠. 그런 메일 받은 게 한두 번이 아니었거든요. 근데 그분 메일 제목이 첫사랑을 찾는 방법이라 궁금해서 참을 수가 있어야죠. 그래서 그 말대로 해봤는데 정말 첫사랑을 찾았지 뭐예요. 바로 옆 볼풀 테마존의 책임자더라고요.
스핑크스. 실망하지 마. 괜히 스핑크스겠어? 절대 뻔한 흔적을 남겼을 리 없지.
방금 옆에서 들었는데 혹시 두 분 전에 기억 퍼즐하러 오신 손님을 찾고 계신 건가요? 생김새는 못 봤지만 그 손님이 떨어뜨린 카드 지갑을 주었어요. 어떻게 돌려드려야 할지 막막했는데 아시는 분이면 그 카드 지갑 좀 전해줄 수 있으신가요? 네, 그럼 저를 따라오세요. 아, 카드 지갑을 락커에 둬서 여자 탈의실에 있는데.
잠깐만.
운이 좋았지. 일터에서 당신을 만나다니 말이야.
내 아들을 깜빵에 쳐놓고 잘 먹고 잘 사는구나.
그녀는 어디로 이사갔어? 당장 주소 내놔! 내 딸한테 옥살이를 시키다니 배가망신 시켜주겠어.
입 닥쳐! 경고하는데 빨리 부는 게 네 신상에 좋을 거야.
법정에선 똘똘한 척하더니 꼴 좋군.
죽고 싶어 환장했군!
괜찮아?
한 명 더 있다고 뭐? 덤벼!
좋네. 꼴에 구해주는 남자도 있고. 아, 아, 아.
입 다물어.